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. 오늘 생화학 교수와 함께하는 시쓰기 강의입니다. 여기 보면은 강의 열한 번째입니다. 연작시는 하나의 주제로 다른 형식으로 이어 쓰는 시라 했습니다. 하나 주제로. 그 연작이 여러 개가 붙어 나온다는 뜻이 됩니다. 루카이스라는 사람 미국 작가입니다. 경험을 들이쉬고 시를 내쉬라 했습니다. 우리가 문학에 삼 요소가 있습니다. 시, 수필, 그 다음에 소설. 시는 경험을 했죠. 경험. 생각을 했죠. 생각, 경험을 가지고 시를 쓰는 거고, 이런 본인이 쓰고 그 다음에 끝에 결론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 거짓말 해서는 안 되죠. 진실이고, 그 다음에 소설은 뭐냐? 소설은 이거는 소설가가 지 멋대로 만들죠. 그러니까 이거는 허구입니다. 허구. 그렇게 분리하게 됩니다. 강의 열한 번째 연작시는, 연작시는 연작 달아 쓴다는 뜻이죠. 연작시는 하나의 주제로 다른 형식으로 이어서는 시입니다. 그 예를 바로 써놨네. 그죠? 피천득하면 수필가죠. 근데 시도 잘 써요. 근데 피천득은 아사코라는 일본의 하숙 주인 딸하고 정말로 진솔한 연애를 했다. 손도 한 안 잡아보고 연애를 했다는 그런 선배입니다. 꿈이 요게 뒤에 수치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. 꿈 일도 있었을 거고, 그 다음에 꿈 삼도 있을 거니까 두 피천득 선생이 두 번째 시는 꿈에 대한 시인 것 같아요. 흡사 버들가지 같다고 하기에 꾀꼬리 우는 강가로 갔었노라 했죠. 또 연작시 같은 비슷하게 해야 되죠. 연작시 흡사 백조 같다고 하기에 수선화 피는 호수로 갔었노라. 똑같죠. 흡사 흡사 이게 같다는 게 아니고 버들가지, 버들가지 같다고 하기에 꾀꼬리 우는 강가로 갔었노라. 또 백조 같다고 하기에 수선화 피는 호수로 갔었노라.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연작시는 내 시가 추가됩니다. 왜? 연작시를 별로 안 쓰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. 아마 내용을 쓰는데 요거는 연작을 썼죠. 사랑의 최진호. 사랑이란 시원한 바다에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소리, 이렇게 정리했죠.
두 번째 연작시는 사랑이란 비릿한 객가에 갈대 서거리는 바람소리. 그 다음에 사랑이란 잔잔한 파도에 은빛으로 반짝이는 햇살소리 했습니다. 파도, 바람, 햇살 이렇게 엮어놨네요. 그렇죠? 그래서 이게 연작시입니다. 연작시가 참 재밌습니다. 근데 쓰기가 좀 쉽진 않죠. 그 다음에 박경리는 시인의 소설가죠. 유명한 소설가 아닙니까? 토직하면 막 알아줍니다. 내 모습 박경리. 그러니까 살까지 터지고 등이 휘어진 고목 한 그루 자기를 나타내는 내 모습이. 박경리 소설가가 하도 소설을 많이 쓰다 보니까 내 모습이 이제는 고목이 됐다. 두 번째는 망망대 육지는 안한데 노인은 사공이 됐다. 그렇죠? 망망대에서 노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육지로 갈 수 있겠습니까? 다 됐다는 얘기죠. 내 세는 앞으로는 세대는 꽃으로 태어날까? 정적인 거. 나비로 태어날까? 동적인 거. 꽃이 조용히 있을까? 그러니까 나비가 살랑살랑 돌아다니니까. 이렇게 박경리 시인이 엮어놨습니다. 아주 정리를 잘했죠. 그 다음 윤보영 시인은 비삼사 시를 잘 쓰는데 삼사가 뭔지를 알 수 없어요. 일, 이도 즐기고 비에 대한 걸 쓰는데 여러 가지 몇 가지 있었다는 뜻이 됩니다. 비, 비 내리는 날은 하늘이 어둡습니다. 그러나 마음을 열면 맑은 하늘이 보입니다. 그 하늘 당신이니까요. 비 오면 어둡죠. 근데 마음을 열면 맑은 하늘이 보이는데 왜? 그 하늘이 당신이니까. 당신에 대한 얘기입니다. 내리는 비에는 옷이 젖지만 쏟아지는 그리움에는 마음이 젖는군요. 벗을 수도 없고 말릴 수도 없고. 그 다음에 지 최진호. 최진호 씨를 어떻게 쓰나 한번 보세요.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순박의 파도소리. 최진호 씨는 이렇다의 뜻이죠. 새벽 상고의 고통으로 태어나는 아기 울음소리. 세 번째는 한낮 햇살의 수증기로 헌신하는 해탈의 목탁소리도 정리를 해봤습니다. 어떤 새벽 한낮, 그렇죠? 그 다음에 각각이 다르죠. 파도소리, 울음소리, 목탁소리 내놨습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나태주 시를 잘 씁니다. 교장 선생님 하다가 퇴직 아마 정리했을 겁니다. 너와 나 손잡고 눈 감고 왔던 길, 섬을 가지고 지금 서는 길이니까 너와 나 둘이 손잡고 온 적 있다 이 말이고, 이미 내 옆에 네가 없으니 어찌할까.
섬에서 돌아가는 길 몰라 나 여기 혼자, 나 혼자 울고만 있네. 이 자체를 섬으로 보면 됩니다. 그렇죠. 섬, 섬 자체가 움직이지 못하니까 돌아갈 길 몰라서 여기 나 혼자 울고만 있네. 최진호 많이 나오죠. 상생. 함께 산다. 서로 상자 날생자니까. 빛과 어둠은 서로 공존할 수 없는 운명이죠. 빛이 없으면 어둠이 되고, 어둠이 없으면 빛이 되고, 이런 어두가 두, 두 개밖에 없으니까 서로 공존할 수 없는 운명 맞습니다. 그 운명의 두 얼굴이 어색하게 서로 바라보고 있다. 그럼 어떻게 하냐? 서로 빛과 어둠이 서로 바라보면 있을 수는 없죠. 밤이 되고 낮이 돼야 되니까. 어둠에 빛의 자비를 본다. 어두운데 빛이 자비를 베푼다 이 말이죠. 밝게. 두 번째, 선과 악도 서로 공존할 수 없는 양심. 그런 양심의 두 얼굴이 슬핏하게 서로 마주보고 있다. 악의 선의 용서를 본다. 악이 말고 선이 용서한다 이 말이죠. 상생입니다. 같이 사는 게죠. 어둠과 빛이, 빛과 어둠이 같이 살고 선과 악도 같이 살아간다는 뜻이 됩니다. 그 다음 작은 소망, 강가에 자라. 육보시 하는 것만이 오직 희망으로 여길 뿐이다. 물고기네. 그렇죠. 강가에 자라면. 촛불 켜놓고 바다에 살고 싶다는 물고기의 작은 소망 빌어주고 싶다. 물가에 밤에 물 속에 이렇게 생활하는 게 안타까우니까 촛불 켜놓고 바다에 살고 싶은 물고기의 작은 소망을 빌어주고 싶다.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경당, 병당 청주에서는 성당을 말합니다. 김성호, 유해욱 씨가 썼는 공동시 같아요. 그렇죠? 밑에 보면 햇살 속 그리움 그리고 큰 영성 일어났습니다. 작은 공간 큰 침묵. 성당이 적지만 공간이 적어도 큰 침묵이다. 왜? 하나님에 대한 얘기니까. 작은 기도지만 큰 응답을 할 게다. 하나님은. 작아진 소망이지만 큰 평화로 돌아올 기다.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이 경당, 천주에서는 쓰는 그런 강당을 가지고 시를 적은 것 같습니다.
그렇게 시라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쓰면 되는 게 시인데 이걸 조금 어려운 건 오늘 했던 연속하는 이 시가 좀 어렵습니다. 그렇죠. 사상 여러 가지 바, 마, 마, 바꾸고 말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열한 번째 썼으니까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남은 것 같은데 조금 어려워졌죠. 그러니까 어려워져도 시는 생각이고 경험이고 이렇습니다. 그걸 생각하고 시를 썼으면 좋겠다. 자기 나름대로 쓰면 돼요. 이게 거짓말 아니고 진실된 거 가지고 사람이 깜짝깜짝 놀랄 수 있으면 더 좋아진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